네, 안녕하십니까. 천안중고차 캠핑카. 오늘도 일산에 이렇게 킨텍스 박람회에 왔습니다. 이번에는 제11회 스포츠 레저산업 박람회에 이렇게 많은 캠핑카들이 이렇게 출품이 되었는데요. 제가 오늘 상당히 놀란 캠핑카를 찾았습니다. 2종 오토 가지고 버스를 끌 수 있는 그런 캠핑카가 나왔는데요. 요 캠핑카는 나인 캠핑카에서 제작을 했고요. 베이스 차량은 대우 레스타라는 모델입니다. 이 차는 미완성된 차량을 가지고 5인 지침, 5인 탑승이 가능한 차량으로 제작이 되었기 때문에 2종 오토 면허 운전자, 여성 운전자도 운행이 가능한 차량으로 제작이 되었습니다. 이 차량의 가격은 부가세 포함해서 약 한 1억 2천 정도 하는 차량이고요. 이 차량의 실외와 실내를 사진과 영상으로 디테일하게 찍어가지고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한번 따라가 보시죠. 이 차량의 베이스 차량은요, 자일대우에서 나오는 레스타 차량을 가지고 버스 캠핑카로 개조가 되었습니다. 레스타 버스 캠핑카의 제원은요, 4.5m 어닝, 어라운드뷰, 자전거 캐리어, 천정 화물 캐리어, 냉장고 132리터, 오청수 200리터, 무시동 히터, 전자레인지, 32인치 LED TV와 솔라 400W 고정식 변기, 금영노래방, 주행 충전, 한정 충전, 인버터 3kW, 블랙박스 등등이 있습니다.
캠핑카의 우측 상단에는 4.5m 대형 어닝과 야간에 불을 밝힐 수 있는 LED 등이 되어 있습니다. 어닝 밑으로는 야외에서 샤워할 수 있는 샤워 시설이 되어 있고요. 그 옆으로는 외부에서 물을 공급할 수 있는 공급 주입구와 야외에서 TV를 볼 수 있도록 TV 커넥터가 되어 있습니다. 그 옆으로는 외부에서 전원을 공급할 수 있는 공급 커넥터가 되어 있고요. 그 밑으로는 외부 수납장이 되어 있습니다. 캠핑카 뒤를 보시겠는데요. 뒤에는 상당히 넓은 외부 수납 공간이 되어 있고요. 외부 수납장 위로는 원거리 카메라와 그 옆에 어라운드뷰 카메라가 설치되어 있습니다. 카메라 옆으로는 천정 화물 캐리어에 짐을 올릴 수 있도록 사다리가 설치되어 있습니다. 업체 사장님께서 사다리를 펴주셔가지고요. 제가 천정 모습을 한번 찍어봤습니다. 캠핑카 좌측으로는 일체형 좌변기 카세트 배출구가 되어 있습니다. 자, 이제 실내에 한번 들어가 보겠는데요. 운전석을 한번 보시겠습니다. 이 차량은 3800cc 6단 오토미션 차량입니다. 운전석과 캠핑카 내부로 통하는 문은 커튼으로 설치되어 있고요. 커튼 옆에는 다용도 수납장이 되어 있습니다. 좌측으로는 항공식 라운드 수납장이 되어 있고요. 한번 열어보겠습니다.
수납장 밑으로는 침대로 변경이 가능한 테이블과 의자가 되어 있고요. 문 입구에는 롤러 방충망이 되어 있고요. 문 입구에는 여러가지 컨트롤 패널이 되어 있습니다. 싱크대를 한번 보시겠는데요. 오른쪽에는 개수대와 왼쪽으로는 인덕션이 설치되어 있습니다. 싱크대 앞에는 방충망 겸용 환풍 창문이 되어 있고요. 싱크대 밑으로는 상당히 넓은 수납 공간이 되어 있습니다. 모든 수납 공간에는 댐핑 처리가 되어 있고요. 싱크대 오른쪽에는 전자레인지와 전자레인지 밑으로는 132리터 분리형 냉장고가 되어 있습니다. 냉장고 옆으로는 히터 송풍구가 되어 있고요. 바닥 보일러 스위치가 자리하고 있습니다. 화장실을 한번 보시겠습니다. 천정에는 LED 조명과 환풍기, 샤워 손잡이와 세면대, 그리고 일체형 좌변기가 되어 있습니다. 안방의 상부에는요, 상당히 넓고 많은 항공식 라운드 수납장이 되어 있습니다.
TV 밑으로는 스카이라이프 셋톱박스와 오디오, 그 옆으로는 금영 노래방이 설치되어 있습니다. TV 옆으로는 수납장이 되어 있고요. TV 위로는 캐리어 에어컨이 설치되어 있습니다. 안방에는 상당히 개방감을 주는 창문들이 양옆에 설치되어 있고요. 빵빵한 오디오 스피커도 되어 있고요. 220V 커넥터들도 되어 있습니다.
죄송합니다. 여기 지금 촬영 중이라 요 차 먼저 좀 보시면 제가.
들어오는 문 입구 우측에는요, 신발장이 되어 있고요. 신발장 옆으로도 수납장이 되어 있습니다. 천정에는 맥스팬이 설치되어 있습니다.